그만큼 무한한 가능성으로 열려있는 나이란 얘기겠죠. 자, 여기 스무 살의 한 젊은이가 있습니다. 그녀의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광진구 군자동의 한 체육관. 한산해지는 거리와는 달리 이곳은 오히려 사람들의 활기가 넘치는데요. 이곳에선 매일같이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동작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힘이 다른 운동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인데요. 게다가 동작에선 이 운동의 격렬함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온몸을 전부 사용한다는 데에서는 킥복싱과 거의 흡사하지만 상대 선수를 잡고 넘어뜨리는 건 킥복싱과는 또 다른 이 운동의 특징인데요.
아니, 킥복싱이 아니라 무에타이라고 하죠.
무에타이요.
예, 무에타이. 태국의 정통 무술 무에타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좀 생소한 이 무에타이가 바로 킥복싱의 원조인 셈입니다.
먼저 저희 태국에서 온 트레이너 슈파타이 송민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킥복싱하고 무에타이하고 가장 큰 차이라 그러면은 태국에는 잡기 기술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아, 씨름처럼 아까 잡대요. 예.
킥복싱과 달리 무에타이는 잡기 기술이 중요하고 무릎과 팔의 관절을 이용한 타격이 가능한데요. 시합에서 가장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무릎치기 기술은 명치를 가격함으로써 그 파괴력이 엄청납니다. 입소문을 듣고 찾아온 직장인들도 눈에 띄는데요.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예, 퇴근하고.
어. 이거 하면 어떤 게 좋으신 것 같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다가 체과 나와서 하게 되면 많이 풀게 되죠.
예.
이렇게 무에타이는 스트레스를 푸는 데는 아주 그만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무에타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뭐 지금 뭐 격투기, kickboxing 하는 데는 많은데요. 이제 그쪽에서 이제 무에타이 방향으로 추구하는 체육관들은 아직까지는 많지가 않습니다.
빠른 스텝과 강력한 펀치력, 거기에다 유연한 허리의 힘까지 필요한 무에타이는 그야말로 종합 무술인데요. 온몸을 전부 사용하기 때문에 운동은 물론이고 그 체력 소모량도 만만치 않습니다. 같은 시간 사람들의 기합 소리가 한창인 체육관으로 향하는 빠른 발걸음의 주인공은 올해 스무 살의 김현성 씨인데요. 그녀가 요즘 퇴근 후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들르는 곳이 바로 이 체육관입니다. 남자들이 대부분인 이 격투기 체육관에 그녀가 매일같이 출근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저, 킥복싱 하세요?
아니요, 무에타이예요.
예?
무에타이요.
여성에겐 좀처럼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운동인데요.
저, 이 무에타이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구 개월이요.
구 개월.
벌써 무에타이 일 단까지 따냈다는 현성 씨. 도복으로 갈아입은 그녀의 모습이 전혀 어색하지가 않았습니다. 먼저 줄넘기로 몸을 풀기 시작하는데요. 남자들도 하기 힘들다는 무에타이. 하지만 이곳에서 무에타이를 배우는 여성은 현성 씨뿐만이 아닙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네.
뭐, 챔피언 되기 위해서 무에타이 시작했어요?
그건 아니죠. <laughs>
뭐 때문에, 어떤 동기에서?
어, 살도 갑자기 많이 찌고요. 또 스트레스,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운동 시작하게 됐죠.
좋아요?
네, 스트레스도 풀리고 재밌어요.
이런 장점들 때문에 요즘은 남자들은 물론이고 어린아이에서 여성들까지 이 무에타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데요.
검은 띠 단이에요?
네, 일단, 예.
어, 이상이요? 몇, 몇 년이나 하셨어요?
저요? 일 년 다 됐어요.
음. 지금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요.
아홉 살. 어, 한지 이거 얼마 됐어요?
육 개월.
이거 무에타이예요? 아니면 뭐예요?
무에타이요.
온몸을 사용하는 무술이다 보니 충분한 몸풀기는 필수, 갑작스러운 부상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
왜 벌 받는 거예요? <laughs>
기합 소리 크게 안 내지. 둘,
무에타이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발차기. 상대방에게 아주 치명적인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성 씨의 특기가 바로 이 발차기인데요. 다른 사람들 중에서도 유난히 눈에 띄는 그녀의 발차기 솜씨는 다 그녀의 큰 키와 유연성 덕분입니다. 무에타이는 권투 못지않게 강한 펀치력이 요구되는 운동인데요. 그저 흉내만 내던 그녀의 펀치는 이제 남자들 못지않습니다. 때문에 처음엔 발이며 손, 성할 날이 없는 그녀 모습에 부모님의 반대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데요.
엄마가 이거 한다 그러니까 뭐라 안 그래요?
다친다고 하지 말라 그러시는데.
<laughs>
이렇게 쉬지 않고 온몸을 움직이다 보니 남자들에 비해 근력이 부족한 여자들은 쉽게 지치기 마련입니다.
왜 이렇게 주저앉아 계세요? 힘들어서요?
사실 이 무에타이는 남자들도 쉽게 지칠 정도로 격렬한 운동인데요. 시합을 하다 보면 선수 중에는 부상을 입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현성 씨가 말하는 무에타이의 매력은 따로 있다는데요.
이 운동으로서 무에타이의 장점은 어떤 것 같아요?
어, 운동량도 많고요.
어,
어, 실전에 좀 강한 것 같아요.
실전에
네, 그러니까, 어, 치안이 나타나도 이제 끄떡없고. <laughs> 그럼요.
자신 있어요?
걸리면 봐, 이런 거. <laughs>
무에타이를 시작하고 나서 자신감이 더 강해졌다는 현성 씨. 오늘 그녀의 스파링 상대는 태국인 사범입니다. 운동 기간에 비해 실력이 뛰어난 그녀의 발차기에 남자 사범도 넘어질 정도인데요.
가겠어요?
예, 힘도 좋고요.
예.
그래서 저기 태국 트레이너가 별명을 람보라고 져줬어요.
무에타이에 관한 한 그녀의 실력은 여느 남자들 못지않습니다.
태국에선 여자 선수들도 있대요? 물어봤어요?
여자 선수, 아니요, 여자 선수 있어요? 무에타이 여자 선수.
어, 있어요. 오.
하지만 그녀의 꿈은 무에타이 선수가 아닌 여자 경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새롭게 생긴 꿈이에요.
가는 길에 치한이 걸리는 것만 남았나요?
아, 걸리면 이제 죽음이죠.
격렬해 보이기만 하는 동작과는 달리 무에타이는 시합 전에 꼭 치르는 의식이 한 가지 있습니다. 팔에는 파바찌아와 몽콘이라는 머리띠를 두르고 승리를 기원하는 의식인데요. 태국의 전통음악에 맞춰 치르는 이 의식은 와이크루라고 부릅니다. 이 경건한 의식에는 태국인들의 정신이 담겨 있죠.
부모님과 스승님과 신에 대한 존경심을 표하면서.
격렬하면서도 깊은 뜻이 담긴 태국의 전통 무술 무에타이. 당찬 스무 살의 김현성 씨는 그 속에서 또 다른 도전을 꿈꾸는데요. 그녀의 새로운 도전은 꼭 성공할 겁니다.
그 시각 빵빵한 친구들은 섭씨 삼십 도를 훨씬 웃도는 무더운 날씨에도 복싱장 한켠에서 열심히 줄을 넘었고 의욕은 넘쳤지만 문제는 급격히 떨어지는 체력이었다.
운동을 안 해왔으니까.
이미 도복이 땀에 젖은 상태에서도 기를 쓰고 줄을 넘는 소영이에 비해 어쩐지 경미의 몸 상태는 썩 좋아 보이지 않았다. 초반부터 지쳐버린 몸으로 복싱 에어로빅에 나선 두 사람. 펀치 연습까진 열심히 따라했으나 발동작이 가미되자 정신없이 헤매고
저 옆에 분들은 참 잘하네요.
다시.
쉼없이 운동이 이어지자 쓰러질 듯한 경미.
야, 힘들어? 야, 그 정도로 못 참고 어떻게 살을 빼. 참아야지. 한 일주일만 고생하면은 발동 걸리면 쭉쭉 빠지니까 그때까지만 참고 해봐. 어? 아서!
급기야 경미에겐 구토 증세까지 몰려오고
어.
구슬땀을 쏟았던 빵빵한 친구들.
어우, 많이 올라가네.
발차기 연습이 끝나자 링 위에서 펼쳐진 관장님과 사범님의 살떨리는 연습 경기. 입을 해 벌린 채 넋을 잃고 바라보는데 졸지에 사범님과 연습 경기를 치르게 된 경미. 일단 미소로 미인계를 쓰고
오.
나름대로 그간 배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경미. 하지만 사범님은 한 수 위였으니
어.
경기가 계속되자 완전히 지쳐버린 상태에서 홧김에 날린 펀치가 빗나가자 그대로 다운!
어이구, 어이구.
넉다운된 경미를 대신해 이 라운드에 나선 소영. 무서운 기세로 돌진하더니 태플에 걸려 다운!
맞았어요? 어유. 어. 어, 어.
어이구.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 지금 약 올랐어요, 약 올랐어요.
또, 또네요.
또다시 맹렬한 공격을 퍼붓는데
그래, 저럴 때 다시 맹렬.
종 쳤어, 종 쳤어, 종 쳤어. 종 쳤어.
공수도 무시한 채 이래저래 열받은 소영은 죽도록 두들겨 패고 있었다.
아유, 악의적이에요. 네.